어, 이오스 캐논 이오스 육오공 카메라 간단한 설명해 드릴게요. 어, 자, 이 카메라의 전원 버튼은 이쪽에 있어요. 자, 이쪽에 보시면 스위치가 네. L이 lock, 그러니까 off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auto가 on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린 모드가 있어요. 이 그린 모드는 완전 프로그램 노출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냥 저기 뭐야 셔터만 누르고 바로 찍으시면 돼요. 네. 지금 삐삐 소리가 나는 건 뭐냐면 셔터 속도가 사분의 일 초, 삼분의 일 초 막 이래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실내 이런 상황에서 어둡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잠깐만. 그 다음에 기본 A 모드에서 A 모드에서 이 모드와 어, exposure compensation 맞나 이거? 잠깐만요. 일단 모드를 모드 버튼을 누르고 이쪽 휠을 바꾸면 지금 이제 기본이 프로그램 모드 one shot 한 장만 찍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싱글. 싱글이 뭐지? 나는 싱글이 아닌데 어쨌든 모드를 누르고 이걸 돌려주시면 매뉴얼 모드에 사용 가능하고요. 매뉴얼 모드에서 이렇게 조리개 수치, 아니 조리개 조리개 그 다음에 셔터 속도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셔터 우선, 셔터 우선. 네, 셔터를 내가 조절을 해서 이 셔터에 찍고 싶다, 죽어도 이, 이 셔터에 찍겠다. 근데 이제 조리개가 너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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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조리개가 값이 이 얘가 사부터 되나? 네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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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인가 봐요. 근데 이 속, 셔터 속도에는 이게 너무 뭐야 빠른데 더 확장돼야 되는데 더 조리개 값이 낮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깜빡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계속 이 모드 버튼 누르고 이건 조리개 우선 모드죠. 오 점 육에 맞춰서 그러면 지금 세상 일 초가 나온대. 일 초. 네. 그 다음에 조리개 값을 바꾸면 구 점 오로 되면 삼 초가 되고, 네, 이런 식으로 조리개 우선이 가능하죠. 하지만 에, 이런 카메라들은 그 다음에 이게 depth of field인데 이거는 뭐냐면 어 뭐지, 이거는 그 전경과 후경이 전부 다 촘촘하게 디테일이 다 맞는 사진을 찍고 싶다 할 때 이걸 놓고 찍으시면 돼요. 네, 그러면 조리개 값과 그 조리개 값 셔터를 지가 알아서 결정을 해서 촬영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, 그래서 기본 우리는 뭐 자동 모드가 있으니까 프로그램 모드로 그냥 찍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 검은 버튼을 눌러볼게요. 이걸 누르면 노출 보정이 돼요. 노출 보정 값을 이걸 돌려서 뭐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스탑, 그 다음에 또 플러스 한 스탑 뭐 이렇게 노출 보정이 가능하다. 네, 그 다음에 기본 이쪽으로 해놓으면 막 엄청 소리가 시끄럽게 나더라고요. 네, 소리가 난다. 그 다음에 그린 모드. 그린 모드는 완전 프로그램 노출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일 편하게 찍기 쉽죠. 이 렌즈의 화각만 본인이 바꾸고요. 삼십오 밀리미터, 오십, 칠십 이것만 바꿔주고, 이게 지금 에이에프 상태니까 오토로 반셔터를 누르면 이게 렌즈가 돌아가면서 초점을 맞춰요. 네.
렌즈가 돌아가면서 초점을 맞
맞춰서 촬영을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일단 필름을 한번 넣어볼게요. 필름실은 이제 옆에 이 버튼을 누르고 얘를 내리면 이 필름실이 개방이 돼요.
필름은 이제 튀어나온 부분이 아래로
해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신 다음에 필름을 쭉 빼서 여기 빨간 선까지만 이렇게 얹어 주시고 닫으면, 닫으면 자동으로 첫 장이 로딩이 됐죠. 네, 그러면 이제 또
겁나게 촬영을 해주시
보시면,
아유 시끄러. 그린 모드. 지금 이제 셔터 속도가
느리다는 경고일 거예요. 이게 아마 삼십분의 일 초보다 나, 낮으면 이렇게 막, 네, 그렇게 찍고 나서 바로바로 이동을 하죠. 네, 이렇게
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고,
여기 하단에 보면 뭐 또 매뉴얼이 숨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강제 필름 감기 버튼, 에이에프, 그 다음에 에스씨, 배터리 체크. 배터리 체크 버튼을 눌러 보시면 이렇게 세 칸이 나오죠. 네, 세 칸 나온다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에스씨 이거는 셀프, 이걸 누르고 얘를 돌려보세요. 어, 이건 안 되네. 아, 그린 모드에서는 안 돼요. 그린 모드에서는 안 되고 이 프로그램 모드에서 얘를 누르고, 얘를 누르면 다른 메뉴들이 사라져요. 누르고 얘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. 셀프 타이머, 뭐 연속샷 맞나? C?
그 다음에 S.
S 싱글, 싱글,
네, 싱글 모드. 기본 세팅은 싱글이에요.
그 다음에 에이에프 모드, 에이에프 버튼을 누르고 이걸 하면, 아, 이거는 뭐냐면 one shot은 한 장 한 장 찍는 거고요. 이걸 한 번 더 눌러주면 이거는 그 연속 촬영, 그러니까 움직이는 피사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서보. 이 상태에서는 그럼 에이에프가 더 빠르겠죠? 음, 에이에프가 생각하시면 되겠고,
더 빠르다고 생각. 이거는 이제 기본은
one shot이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이 버튼 눌러주시면 내가 지금 찍은 것도 여섯, 여섯 장째에서 다 되감기가 돼요. 한번 해볼게요. 눌러보시면 네,
이렇게 필름을 금방 감.
감아버리죠. 네. 얘는 이제 특별한, 어, 중간에 이걸 누르시면 바로 감아버리니까 중간에 누르지는 마시고 다 찍고 나서 항상 저기 다 찍고 나면 이 카메라는 알아서 되감기가 돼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보여드리려고 찍, 네, 지금 실행을 해본 거고, 이렇게 필름을 다 찍고 났을 때 필름이 다 감겨 있죠. 네. 그래서 이, 이 이오스 육오공 카메라는 음, 굉장히 에이에프도 빠르다. 네, 에이에프도 빠르고 뭐 사용자는 뷰파인더 보시고 이것만 누르시면 모든 게 만사 오케이 되는 그런 아주 쉬운 카메라예요. 그래서 화각 조절만 해보시고 이거 뭐 굳이 뭐 매뉴얼 포커스로 맞추지 마세요. 매뉴얼 포커스는 이제 매뉴얼 이거 눌러가지고 막 내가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뭐 그렇게 하지는 마시고 자동 초점이 가능한 모델이니까 어, 이 스위치는 이것만 누르고 그다음에 너무 밝을 때는 이걸로 이제 어둡, 어둡게 찍고 너무 어두울 때는 또 밝게 찍고 이 부분만 이렇게 조작을 해서 그냥 가볍게 촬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
이게 아마
노출 락 이런 거고요. 포커스 락 아니면 뭐 노출, 노출 락 이런
버튼이고 <clears throat> 배터리
버튼은 이쪽에 그립 옆에 이쪽을 이제 동전으로 돌려가지고 어, 투 씨알 파이브가 하나 들어가요. 투 씨알 파이브는 이렇게 생긴 배터리예요. 네, 이런 배터리 하나 여기다 제가 지금 들어, 들어있죠. 네.
그래서 기본 사용 안 할 때는 락
락으로 해놓으시고 A 모드로 한 다음에 예, 그냥 프로그램 모드에서 촬영을 one shot single 네, 로 촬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